간다, 간다. 좋아. 간다. 좋아, 좋아.
무슨 일이야?
불렀나? 좋아, 좋아.
나?
불렀나? 간다.
나? 들었어? 들었어?
불렀나? 간다.
응, 느껴봐.
무슨 일이지?
내가 필요해?
불렀나?
응, 예? 응.
왜?
나? 정리가 필요할 것 같은데?
왜? 간다. 간다. 좋아, 좋아.
내가 필요해?
무슨 일이지?
나? 정리가 필요할 것 같은데? 느껴봐. 들었어? 갈까? 갈까? 갈까?
불렀나? 간다.
이제 끝이야. 무슨 일이야?
왜? 간다. 좋아. 간다, 간다, 간다. 좋아, 좋아. 간다. 좋아. 간다. 간다. 왜?
내가 필요해? 응.
무슨 일이지? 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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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간다. 좋아. 간다. 간다.
내가 필요해?
불렀나? 간다.
나? 느껴봐.
왜?
응.
왜? 간다.
내가 필요해?
무슨 일이지?
이제 끝이야.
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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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내가 필요해?
무슨 일이지? 좋아.
나?
무슨 일이지? 좋아. 간다. 좋아. 간다.
응.
무슨 일이지? 좋아.